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애니멀 커뮤니케이터 에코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이번에 교감을 나눌 아이의 이름은 아름이라고 합니다. 이름은 아름이입니다. 견주님께서 전해주길 원하신 메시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름이 엄마의 소식을 기다렸을까라고 궁금하다 하셨고요. 말티즈로 오라고 했는데 아름이는 무슨 종으로 오고 싶었을까 이렇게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얼마 전 꿈에 아름이가 별이 되었다가 다시 살아서 살아나는 꿈을 꾸었는데 어떤 의미가 있는 것일까라고 물으셨고요. 할머니 만나러 지하철역에서 자주 기다리곤 했었는데 그때 어떤 기분이었는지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에코 아저씨가 아름이 찾아오면 어떤 마음이 드는지 궁금하다 하셨어요. 이거는 저도 궁금했던 것 같아요. 엄마랑 할머니에게 전하고 싶은 말이 있는지 그리고 요청의 말 이렇게 남겨주셨습니다. 네, 교감을 마쳤고요. 교감 나눈 내용을 영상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름이를 만나기 위해 여행을 시작하였습니다. 마주 바라보는 눈망울에서부터 보여지는 것은 너무나 선한 그 마음이었습니다. 무엇으로도 표현할 수 없는 그런 아름다운, 네, 그것과 감사함, 기쁨 그 자체의 모습이었습니다. 하얀 빛이 가득하며 무척 생기 있게 보였습니다. 여러분은 이 영상을 통해서 제가 더 전하는 짧은 단어 단어에 그것에 어떤 식으로 들을지는 모르겠어요. 그런데 제가 전하는 것보다 훨씬 더 강렬하고 확실하게 보여지고 전해지고 그렇게 있어요. 그거를 제가 아주 일부분밖에 전하지 못한다는 것엔 늘 항상 죄스러워요. 아이는 제가 전하는 것보다 훨씬 더 너무나 괜찮은 모습으로 있습니다. 어서와 아름아 하고 네, 인사를 건넸습니다. 너무나 예쁜 모습 보여줘서 고마워 라고요.
정말 그런 모습을 보게 되면 너무나 감사한 마음이 저절로 생깁니다. 그렇게 안부를 전할 수 있었습니다. 엄마가 남겨준 메시지 전해줄게. 잘 들어보고 이야기해줄 수 있는 것이 있다면 이야기 부탁해 라고 방문한 목적을 전했습니다. 아름이 엄마를 기다렸을까? 라고 물었습니다. 감사한 마음이 더 훨씬 큽니다. 기다림을 알아채기 전에 감사함이 그것을 모조리 덮기 때문입니다. 항상 바라보고 함께하면서 날 알아채주기를 기다리지는 않아요. 나에게 묻기를, 나를 기억하기를 바라거나 기다리지는 않아요. 그러나 나를 기억하는 모든 순간 감사함으로 마주하고 있어요. 엄마는 말티즈로 돌아오라고 했는데 아름이는 무슨 종으로 오고 싶었을까? 선택되어 있지 않았어요. 그렇기에 대답할 수 없습니다. 무한한 가능성에 있었습니다. 바로 선택해야 할 만큼 급하거나 서둘러야 하는 상황에 놓여 있지 않았어요. 무한이라는 시간에 무한이라는 시간을 더한 이곳에 내가 언제 다시 체험으로 돌아갈지 기다림에 있었습니다. 편안함으로. 얼마 전 꿈에 아름이가 별이 되었다가 다시 살아나는 꿈을 꾸었는데 어떤 의미가 있는 것일까? 라고 물었습니다. 엄마의 영혼은 스스로 찾아보기도 관찰하기도 합니다. 아주 작은 조각 하나로 무한히 먼 미래를 바라볼 수도 있어요. 그것은 사실이며 엄마에게 다가오고 있음을 발견하신 작은 조각과 같아요. 할머니 만나러 간다고 지하철역에서 자주 기다리곤 했었는데 그때 어떤 기분이었을까? 라고 물었습니다. 기다림은 행복하고 즐거움을 준비해주는 시간이었습니다. 지나가는 사람 중에 할머니를 찾아야 하며 그것은 매우 흥미있었던 시간이었습니다. 내가 기다렸다기보다는 할머니가 나를 찾지 못할까봐 더 많이, 더 오래 집중하곤 했어요.
에코 아저씨가 아름이 찾아오면 어떤 마음이 드니? 라고 물었습니다. 뜻하지 않은 기쁨이요 라고 대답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 마음이 드니? 라고 물어봤는데요. 또한 감사함입니다. 하얗게 보이는 빈 공간을 볼 수 있어요. 그 안에 차곡차곡 우리의 메시지를 담는 것처럼 보이곤 합니다. 네, 하얀 빈 공간을 저한테서 찾아볼 수 있나 봐요. 그리고 메시지들을 차곡차곡 쌓고 있는 것처럼 바라보곤 한다라고 하네요. 엄마랑 할머니한테 전하고 싶은 말이 있니? 라고 물었습니다. 엄마와 할머니에게 꼭 전하고 싶은 건 깊은 감사함입니다. 오래도록 전하고 쉬지 않으며 감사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내가 줄 수 있고 가지고 있는 지금 나의 존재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나는 엄마에게 받은 사랑으로 빛나고 있어요. 남겨주신 요청의 말을 전했습니다. 먼저 교감 때 아름이가 예전에 행복이 가득한 때로 돌아갈 테니까 기다려달라고 했었는데 엄마는 그날만 기다리고 있다 하셔. 너무나 보고 싶고 사랑한다 하셔 라고 전했습니다. 기다림이 즐거운 이유를 엄마도 이젠 알 수 있습니다. 나는 할머니의 마음을 알 수 있고요. 지금 이 순간에도 난 엄마에게 더 가까워지고 있어요. 네, 교감은 이렇게 마쳤습니다. 굉장히 차분했고 편안하게 들을 수 있었습니다. 너무나 예쁜 모습으로 마주하고 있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